자, 에이치디 현재, 현대 에너지 솔루션 좀 볼게요. 음. 자, 주가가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이에요. 바닥 좀 찍고서 이제 반등이 좀 나오기 시작했어요. 주봉상에서 이제 큰 구조상으로 보면은 이런 모양새긴 한데, 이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큰 바닥에서 봤을 때 이런 라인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완전 크게 자리는 좀 잡았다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과연 얼마나 올라갈 건지에 대한 부분인데, 일봉상으로 봤을 땐 최근에 거래량도 터지면서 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의 이제 뭐 기술적 반등이라 표현을 한다면은 절반까지 회귀를 많이 한다고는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 이제 그 전에 여기 박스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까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오만 원까지는 볼 수 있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보통. 근데 이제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 종목이죠. 어, 뭐냐면 수급상황이 일단 아예 없다는 거 하고, 그 다음 살펴본다면은 뉴스거리 좀 볼까? 아, 리포트 브리핑 있네요. 오늘 나온 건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이십삼 년 실적이 너무나 꺾이는 모양새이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그나마 작년보단 개선이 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그 시총도 그렇지만 이게 피이알 십오라고 하, 피이알 십오 예상은 하는데 이게 나름 싸다고 볼 수는 없어. 요즘 기준으로 해서 보더라도 이쪽 라인 자체가. 실적 열어볼게요. 이게 진짜 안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항상 그렇지만 상장할 때 맞춰서 모든 역량을 끌어가지고 상장을 시켜놓고, 상장시켜 놓은 다음에 한 일 년에서 맥스 이 년까지는 좀 헤매는 것 같아. 뭐 안 그런 회사도 있지만. 그래서 주가가 여기서 바닥을 찍고 가는 그림이 좀 나와 있긴 한데 차트상으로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우선 일 분기 실적도 안 좋을 것 같아요. 이 분기도 지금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면 적당히 반등 나왔을 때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만약에 이슈가 좀 터져가지고 예를 들자면 십이월 십사일 같은 경우처럼 터져가지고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뭐 신재생 에너지 불기둥 뭐 이런 십이월 십사일 날 기사들 나왔잖아요. 그죠? 미국 그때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돼 있었던 어, 태양광 관련주들 급등이 나와서 이제 오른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이슈거리가 좀 생기면은 그때 맞춰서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보자.
음, 글쎄, 약간 좀 애매하긴 해, 솔직히. 애매해, 애매해. 이게 십이월 이십일 같은 경우에도 급등 나왔을 때 이게 보면은 미국 뉴욕 상장돼 있었던 회사가 보면요, 같이 한번 봐볼게요. 보여드려야지 이게 방향성을 잡으실 것 같으니까 하나 볼게요. 보자. 인베스팅닷컴 들어가서요. 음, <clears throat> 썬노바, 썬런 영어로 검색해야 되나? 썬노, SUNNOVA에너지. 오케이. 띄워놓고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계셔보세요. 일봉상으로 딱 나와 있네. 자, 볼게요. 이런 거야. 딴 게 아니라. 자, 보면요. 이게 SUNNOVA에너지 때 당시 보면, 자, 보세요. 십이월 달 보면 요때가 이제 십삼 일 날, 십이월 십삼 일 차트예요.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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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십사. 자, 보세요. 요날 며칠이에요? 어, 십사 일, 그죠? 아, 여기 봐요. 그죠? 다시 올려서. 그러다 좀 가다가 같이 꺾여버렸거든. 언제부터 꺾여요? 십이월 말부터 주르륵 내려왔어. 어, 에너지 솔루션도 보면 요때부터 주르륵 내려왔어. 이때 보시면 이렇게 주르륵 내려와, 여기 주르륵 내려가죠. 근데 얘가 정신을 아직 못 차리고 있거든. 사실 보면은 종목 자체. 그러니까 전체 포지션에 봤을 때 방향성은 잡고 가긴 하는데 얘가 얘 흐름 따라서 같이 좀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오씨아이도 같이 그렇고. 그래서 현재로서는 우선 단기 바닥은 찍은 것 같긴 해요. 얘도 보면은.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서 보자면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든 여기 이제 오씨아이 같은 경우든 바닥은 좀 찍고 다시 반등 나오지 않을까에 대한 오씨아이 홀딩스로 검색해 볼게요. 기대감이 있긴 한데 오씨아이 홀딩스도 움직임이 나왔네. 기관들이 잡아주긴 한다 얘는. 얘가 오히려 대장이네요. 에너지 솔루션은 솔... 애매하다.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계륵 같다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이슈가 되면 한 번은 급등 나올 건데 일 분기 실적 안 좋을 거거든. 이 분기도 약간 애매해. 하반기 때부터 풀리는데 그 실적이 사실 최고 좋았었던 이십이 년도보다 월등히 떨어지고, 그나마 작년 이십삼 년 실적 대비해서 이십사 년 실적이 좀 낮긴 한데 문제다, 그죠? 그래서 뭐다? 혹여나 이슈 나와서 급등 나오면 뭐한다? 그냥 빠르게 정리한다. 그게 핵심입니다. 아, 뭐 더 가져가거나 뭐 신규 접근 뭐 N자형 파동 나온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아, 고민 한번 해보세요. 현재 그냥 상황상 팩트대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아셨죠? 그래서 딴 거, 딴 거 곁들이자면은 미국 상장돼 있는 뉴욕 증시 어, SUNNOVA에너지 같이 한번 참고해서 보신다면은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 한번 잘 봐보세요. 아셨죠? 네, 이렇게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